Hello everyone. 행복한 영어, 즐거운 영어, 웰컴 쌤의 오늘의 영어 한마디. 자, 오늘은요, 마음을 사로잡는 여자를 꼬시는 영어. 이러면 여러분이 어떨까요? 뻔뻔한 영어, 재밌는 영어 표현을 준비해봤어요. 자, 여러분이 외국에 갔는데 아름다운 여인을 봤다. 그럴 때 어떻게 하면 그녀의 마음을 사로잡을까? 좀 더 재밌게 말하는 영어, 위트 있는 영어. 자, 이렇게 한번 말해보는 거예요. 저 실례지만요, 길 좀 물어봐도 될까요? 영어로 어떻게 해요? 보통 길을 물을 때는요, Excuse me? Excuse me? Can I ask you the way? Can I ask you the way? 제가 길 좀 물어봐도 돼요? 혹은 이렇게 해도 좋아요. 당신이 길 좀 안내해 줄래요? Can you tell me the way? Can you tell me the way? 근데 그녀가 이렇게 말하는 거, Where? 어디 가시는데요? 그럴 때 여러분이 뭐 시청에 간다, 하얏트 호텔에 간다 이런다고 한다면 to Hyatt Hotel, to City Hall 하고 주소를 얘기하겠지만 아름다운 여인에게는 이런 말 해보세요. To your heart. 무슨 뜻이에요? 그대의 마음속으로요. 그대 마음으로 가는 길 좀 안내해 주세요. 자, 여러분이 길을 물을 때 또한 시청으로 가는 건 어떻게 가나 하나요? 라고 할 때 How can I get to City Hall? How can I get to? 요거를 응용해서 제가 당신의 마음으로는 어떻게 가야 하나요? 라고 응용한다면 How can I get to your heart? 그러면 그녀가 오그라들을라나요? 그래도 미소를 짓고 웃어줄 거예요. 자, 언어는 이렇게 뭔가 딱딱하게 꼭 필요한 말만 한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재미있게, 위트 있게 하는 것도 여러분의 실력이에요. 자, 오늘 한번 다시 한번 따라볼까요? 제가 길 좀 물어도 될까요? Can I ask you the way? 혹은 길 좀 안내해 주시겠어요? Can you tell me the way? Can you show me the way? 어디로 가요? 라고 한다면 to your heart. 그대 마음으로. 당신 마음으로는 어떻게 갈 수 있을까요? How can I get to? How can I get to your heart? How can I get to your heart? 혹시 멋진 여인이 있다면 이렇게, 혹은 멋진 남자가 있다면 이렇게 위트 있게 유머러스하게 말을 걸어보는 거예요. 자, 오늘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 Bye bye. Have a nice day.